약시가 있게 되면 눈의 근육과 신경이 약하기 때문에 신경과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운동요법, 특히 대표적으로 눈가림 치료, 한쪽 눈 좋은 쪽을 가리고 안 좋은 쪽 눈을 자주 써서 그쪽 근육을 강화시키고, 근육이 튼튼하게 되면 시력이 튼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자고 눈에 좋은 약, 신경과 근육 발달에 좋은 한약을 복용하면서 운동, 눈가림 치료라는 운동과 함께 마음 운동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잘 받고 화를 잘 내는 아이들, 화를 잘 내게 되면 스트레스의 독소가 쌓이고 눈의 안근의 근육이 긴장되면서 혈액순환이 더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 운동, 우리가 육체적인 운동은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공원 산책을 하면서 맑은 우주의 에너지와 산소를 마시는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하기 좋고, 특히 눈이 제일 좋아하는 색은 청색입니다. 그래서 숲에 청색을 많이 보고 숲속길을 걸으면서 유산소 운동, 맥박이 72번 뛰던 것을 100번 이상 뛰게, 100번에서 110번. 너무 많이 뛰면 활성화산소가 생기면서 몸이 피곤해집니다. 피곤하지 않을 정도로 맥이 한 100번 정도 뛰게 산소를 공원 산책을 하면서 자주 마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어 설명하겠습니다.